토트넘 vs 에버턴 댓글 12월 23일 오후 10시 콜론첸 4위 진입 맨시티가 클럽 월드컵에 참가하는 상황에서 토트넘은 이번 주말 에버턴을 상대로 승리하면 프리미어리그 4위권 진입 기회를 갖게 된다. 토트넘 vs 에버턴 경기에 대한 코멘트 5번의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그중 4번은 패배한 후 앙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난 2라운드에서 토트넘의 기량을 안정시켰습니다. 스퍼스의 경기력이 좋아지는 중요한 부분은 부상을 입고 출전 정지 처분을 받은 선수들이 복귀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은 뉴캐슬을 4-1로 꺾은 뒤 홈에서 노팅엄 포레스트를 2-0으로 꺾었다. 이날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2골로 앞섰으나 70분 이브 비소마가 레드카드를 받았고 토트넘 선수들은 치열한 승점 3점을 유지하며 시티 그라운드를 떠났다. 이브 비소마의 출전 정지로 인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미드필더에서 중요한 연결고리를 잃었습니다. 센터백 데스티니 우도기 또 옐로카드 5장을 받아 결장했다. 이번 시즌 스퍼스에게는 페널티킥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17라운드에서 4장의 레드카드를 받았는데 이는 이전 두 시즌을 합친 것과 같습니다. 이는 안타까운 결장으로 이어지며 스퍼스의 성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제임스 메디슨이 부상을 입으면서 데얀 쿨루세프스키는 최근 몇 주 동안 토트넘에서 창의적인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그리고 스웨덴 미드필더는 지난주 포레스트와의 경기에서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최근 긍정적인 결과는 토트넘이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얻기 위한 경쟁에 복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순위 5위를 달리고 있으며 4위 팀인 맨시티의 승점 1점 뒤져 있다. 이번 라운드에서 에버튼을 상대로 승리할 경우 스퍼스는 크리스마스 당일 일시적으로 상위 4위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토트넘으로서는 부상으로 인해 좋은 선수들이 많이 빠진 것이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스퍼스의 시즌 초반 최고의 선수인 제임스 메디슨, 이 부상을 입었고 아직 복귀 날짜를 정하지 못했습니다. 매너 솔로몬, 이반 페리시치 등 공격에 좋은 옵션도 부상 중이다. 이브 비소머는 출전 정지로 인해 다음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며 수비수인 데스티니 우도기와 미키 밴더벤도 출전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부상으로 스퍼스는 신인 브레넌 존슨을 공격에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상대적으로 제한된 기여를 하는 토트넘의 가장 약한 고리이기도 합니다. 토트넘은 다음 라운드에서 어려운 상대인 에버턴을 만날 예정이다. 만약 FA가 금융 규제 위반으로 10점을 감점하지 않았다면 션 다이치의 군대는 순위에서 10위에 올랐을 것이다.
그 페널티킥은 의도치 않게 에버턴이 최근에 열심히 싸우도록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그들은 최근 4경기에서 한 골도 내주지 않고 승리했습니다. 에버턴은 지난 10월 21일 리버풀에게 패한 이후 프리미어 리그에서 단 한 경기만 패했다. 지난 라운드에서 에버턴은 오나나와 마이클 킨의 골에 힘입어 번리를 2-0으로 쉽게 이겼다. 올 시즌 에버튼의 주전이자 득점왕인 압둘라의 두쿠레가 부상을 당했다. 그러나 그 승리는 큰 손실도 가져왔다. 두쿠레를 잃으면 에버턴의 공격력은 확실히 문제가 생길 것이다. 스트라이커 도미닉 칼버트 르윈이 돌아와 정기적으로 경기에 나섰지만 최고의 득점 감각을 찾지 못했습니다. 캘버트 르윈이 마지막으로 득점한 것은 10월 말이었다. 영국 공격수는 지난 8경기에서 실패했습니다. 네이선 패터슨이 자주 실수를 하기 때문에 에버턴의 라이트백 포지션도 약점이다. 셰이머스 콜먼 대위는 장기간 부상을 입어 우익에 최적의 인력이 없습니다. 마이클 킨 역시 좋지 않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토트넘이 지난 29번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골을 넣었기 때문에 에버턴 수비의 약점은 완전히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별 코멘트 토트넘 vs 에버턴 토트넘 승리. 정면 승부 측면에서 스퍼스는 에버턴과의 지난 21경기 중 단 1패만 지며 우세합니다. 션 다이쉬 감독은 토트넘과의 최근 6번의 원정 경기 중 5번을 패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스쿼드도 우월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에버턴을 상대로 승점 3점을 얻을 수 있다. 3골 이하부터 콜론 에버턴이 미드필더의 중요한 연결고리인 두쿠레를 잃으면서 이 팀의 득점력도 심각하게 떨어졌다. 토트넘도 쿨루세프스키를 창의적인 미드필더로 테스트하고 있어 많은 골을 넣기는 어렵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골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예상 결과 토트넘 대 에버턴 2-0.